다 끝났어.
어? 세상에, 이게 다 뭐야? <laughs> 안녕. 그대가 타이마지?
누구?
그대의 시간을 돌려줄게.
에?
아, 물론 마음대로 돌리면 안 되는데 저 위에 계신 분들이 너한테는 그렇게 해줘도 된다네.
정말!
대신 조건이 있어.
그럼 당신을 따라갈게요.
좋아. 그럼 <laughs> 네가 원하는 건 저쪽으로 가서 바로 해줄게.
네.
그럼 시작하자.
좋아요. 시작하죠. EDELIAN.